네. 자, 오늘 4일차입니다, 아름씨.
네, 오늘 로그로뇨까지 가서 이틀을 쉴 거예요.
지금 시간은
8시 40분.
8시 40분. 출발하면 50분 좀 넘겠네. 몸 상태가 어떠신가요?
아주 체력이에요.
그래, 가자. 몸이 점점 아프다.
술 먹고 싶다.
갑시다. 감기 걸려서 되다. <laughs> 이쁘다.
오, 빨간색이 나오긴 해.
달까지 탁 저 위에 떠 있으니까 이쁘다, 그치?
어. 네, 네, 네. 와,
구름이 많아서 안 보인다, 해가.
저게 비 오는 거 아니야?
카페! 미니마켓 카페. 열었을까?
아하, 몰라.
티엔다. 제발. 제발. 어디야? 어디가 카페인데? 아, 여기구나.
그 여자가 나오고 보면,
하는 거 같은데? 해. 열었다, 열었다. 좋아. 올라. 여기야. 자, 오늘도 카페 con leche 하나 먹을까요? 어우, 조심해. 치지마, 제발.
야, 야. 좀 연하긴 한데 먹을만해.
맛있어?
맛있어. 아, 역시 커피
아, 좋다. 코크지. 딱 뭐라 해도. 아, 맛이 달라. 한국이랑.
레몬 넣어서 맛이 다른 게 아니었어?
맛있어, 그냥. 이것도 먹어봐. 이쁘네요, 토레스.
이뻐요.
마을 이름이 뭐죠? 토레스 델리오 리오. 리오 리오. 다 왔어. 오케이.
조심해. 와,
오, 너.
내가 앞에 가서 몰랐지? 날파리 있는지 계속. 조심히 와. 와, 여기 인생샷 찍어도 되겠다.
와.
그치?
앉아봐.
와, 근데 되게 있어 보인다. 탁, 이 나무에 탁 차 세워놓고 탁 혼자 기타 치고.
그니까.
심취하셨어, 심취하셨어. 지금 우리 지금 의식하고 있어, 의식.
심지어 저거,
앰프도 있어, 앰프도.
그니까. 와.
아, 알겠다. 이 지금 여자 꼬시러 왔네.
쓰레기.
내가 왜 쓰레기야?
이리 와.
고생했어요, 아름씨. 주문이 이거밖에 안 된다 하죠? 주문이 이거밖에 안 된다는 거지. 아니,
다른 레스토랑 찾고 싶어도 못 찾겠어.
맞아. 아, 얘들은 다 뭐 하길래 점심부터 이렇게 술 먹고 있는 거야? 아, 주말이구나. 자, 짠. 자. 아, 오늘도 저 친구들이랑 같이 숙소를 먹겠죠?
그러겠죠.
아.
우리가 훨씬 일찍 출발.
<laughs> 괜찮아.
네.
아,
저기 있네.
저 얼마 안 남았어요, 아름씨.
배고파.
아, 제 1.5km 남은 것 같아. 여기 맞죠? What?
아! 아, 여기 진짜 너무 좋다 소문나는데.
여기 안 열었어?
어.
어. 뭐야? 아, 쏘리.
그냥.